다항식의 계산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먼저 문제 1번은 복잡한 식의 계산인데요. 이런 경우는 계산 순서가 중요합니다. 이 식에서는 먼저 중괄호 안에 있는 나눗셈을 역수의 곱셈으로 바꾸고 분배 법칙을 사용하면 됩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방금 전에 설명드린 대로 위의 식에서 나눗셈은 보통의 경우에 역수의 곱셈으로 바꿔요. 그래서 역수의 곱셈을 한 번 더 써준 다음에 그 다음에 분배 법칙을 쓰면 됩니다. 그러면 3x의 제곱 마이너스 5xy가 되겠죠. 그리고 중괄호 한번 남겨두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xy분의 2를 분배 법칙을 사용해서 곱해주고요. 마이너스 뒤의 식도 다항식의 곱셈인데 뭐 2x를 먼저 곱해주고 그 다음에 y를 곱해주는 분배 법칙을 사용해서 전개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중괄호 안에서 동류항이 있으면 동류항끼리 계산해서 이제 중괄호를 소괄호로 바꿔주겠죠. 자, 그렇게 되면 3x의 제곱 마이너스 5xy 마이너스 마이너스 6x의 제곱 플러스 11xy 플러스 3y의 제곱이 되는데 맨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분배 법칙을 사용해서 부호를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동류항이 있는지 찾는데요. 동류항이 있죠. 3x의 제곱, 6x의 제곱, 그리고 9x의 제곱이 되겠고 마이너스 5y, 5xy, 마이너스 11xy는 마이너스 16xy가 됩니다. 마이너스 3y의 제곱은 그대로 쓰면 되겠죠. 그래서 더 이상 동류항이 없을 때까지 계산하면 끝나는 겁니다. 자, 이번은 어떤 다항식 a에서 4분의 1 a에 4분의 1 ab를 곱하였더니 마이너스 4분의 1 a의 제곱 b 마이너스 ab의 제곱 플러스 3ab가 되었다라고 하는데요. 이거를 식으로 한번 써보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a 곱하기가 되겠죠. 4분의 1 ab는 마이너스 4분의 1 a제곱 b 마이너스 ab의 제곱 플러스 3ab가 되겠죠. 이때 대문자 a를 구하는 거니까 양변을 4분의 1 ab로 나눠준다는 얘기예요. 그럼 a는 꼴이 되겠고 우변의 식 쓰고 나누기 4분의 1 ab가 되겠죠. 그런 다음에 1번에서 이제 설명해 드렸듯이 나눗셈은 역수의 곱셈으로 바꿔요. 따라서 곱하기 ab분의 4가 되는 거죠. 그런 다음에 분배 법칙입니다. 거의 과정이 비슷하죠. 그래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b 플러스 12가 되는 거예요. 3번 어떤 식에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9를 더해야 하는데 잘못 봤다고 그랬죠? 빼었더니 3x의 제곱 플러스 7x 마이너스 13이 되었다라고 하는데 일단은 올바른 식을 계산한 다음에 바르게 계산한 식도 계산하라는 얘기해야 되겠어요. 그러면 주어진 조건에 따라서 식을 쓸 수 있느냐를 묻는 거니까 일단 어떤 식을 대문자 a라 둔다면 a 마이너스죠. 그러니까 빼었다고 그랬으니까 가로 열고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9 가로 닫고 equal 3x의 제곱 플러스 7x 마이너스 13이라고 쓰고요. 그래서 a 값을 구해야 되니까 요 가로 안에 있는 식을 우변으로 이항하게 됩니다. 그럼 플러스가 되겠죠. 그다음에 a는 한 다음에 동류항끼리 계산해 주니까 4x의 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예요. 자, 대문자 a를 구했죠. 그럼 바르게 계산하려면 다시 더해야 됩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구한 a 값에다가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9를 더했더니 동류항끼리 계산하니까 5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5가 됐다는 거예요.
4번 정윤이는 <clears throat> x 플러스 4 곱하기 x 마이너스 5를 전개하는데 상수 4, 그러니까 앞에 식에서 4를 a로 잘못 봤대요. 그랬더니 x의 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p가 전개됐고, 소연이는 4x 마이너스 3 곱하기 2x 플러스 1을 전개하는데 x의 계수인 2를 c로 잘못 봤대요. 그러니까 요 2x가 아니라 cx로 잘못 봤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전개했더니 12x의 제곱 플러스 dx 마이너스 3으로 전개하였다. 이때 상수 abcd를 구하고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 값을 구하시오라고 돼 있어요. 일단 주어진 조건에 따라 식을 쓸 수 있느냐를 묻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조건, 먼저 4를 a로 잘못 봤다 그랬으니까 식은 x 플러스 a 곱하기 x 마이너스 5가 되겠죠. 이걸 전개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ab가 5a가 되겠죠. 근데 이 값이 x의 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b가 됐다 그랬으니까 이때 사용하는 방법은 뭐냐면 계수 비교법이에요. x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전개했을 때 뭐 x의 2차식, 2차 항과 계수가 1로 같죠? 마찬가지로 x의 계수인 a-5와 마이너스 8이 같고 상수항인 마이너스 5a와 b가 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계수 비교법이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이 되겠죠? 그래서 a값, b값을 구하면 a는 마이너스 3, b는 15가 되는 거예요. 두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서는 x의 계수 2를 c로 잘못 봤다 그랬으니까 4x-3 곱하기 cx 플러스 1이 되겠죠. 전개하면 4cx의 제곱 플러스 4-3cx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전개한 결과가 12x의 제곱 플러스 dx 마이너스 3으로 된다고 그랬으니까 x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한 다음에 계수 비교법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x의 제곱의 항인 4c 값은 12가 되겠죠. 그 다음에 x의 계수는 4-3c와 d가 같아야 돼요. 상수항은 마이너스 3끼리 같죠. 그래서 이런 4c equal 12, 4-3c는 d가 되는 거예요. C의 값 구하고 d의 값 구했더니 c는 마이너스 3, d는 마이너스 5가 됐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 값은 마이너스 3 더하기 15 더하기 3 더하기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예요. 10이 됩니다. 자, 5번을 볼까요? 가로의 길이 x, 세로의 길이 y인 직사각형 ABCD에서 정사각형 ABEH 한번 찾아볼까요? ABEH 정사각형이랍니다. 한 변의 길이가 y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정사각형 HGFD, HGFD 한 변의 길이가 x에서 y를 빼면 되겠네요. 그죠? x 빼기 y. 이럴 때 <clears throat> 잘 안 외우는데 직사각형 GECF 오른쪽에서 색칠된 부분, 요 직사각형의 넓이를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래요. 그러면 GECF의 넓이는 전체 직사각형의 넓이에서 요 두 개의 정사각형의 넓이를 빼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요. 그런데 조그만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x에서 y를 빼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x-y가 된다는 걸 계산하고, 방금 전에 설명한 대로 색칠된 부분의 직사각형의 넓이는 전체 직사각형에서 두 정사각형의 넓이를 빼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전체 직사각형의 넓이는 xy죠. 마이너스 큰 정사각형의 넓이는 y의 제곱, 작은 정사각형의 넓이는 x-y의 제곱을 빼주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식을 전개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동류항이 있는지 찾아보는데, 자, 마이너스 x의 제곱 쓰고 xy와 2xy가 동류항이죠. 그래서 3xy가 되겠고 마이너스 2y의 제곱이 되는데요. 이때 우리가 이제 다항식의 결과를 쓸 때는 보통 이 경우 x에 관한 내림차순, 알파벳이 빠른 순으로 뭐 AB면 A가 하는 내림차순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자, 6번 가로의 길이가 3x 플러스 5이고 세로의 길이가 2x 플러스 3인 3m인 직사각형의 모양의 꽃밭에 폭이 1m인 길을 만들려고 한다. 오른쪽 그림과 같겠죠? 길을 제외한 꽃밭의 넓이를 S라 했을 때 S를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셔야 하는데, 이때는 중요한 거는 여기 세워져 있는 평행사변형, 그러니까 밑변의 길이가 1이고 높이가 2x 플러스 3인 평행사변형의 넓이 구하는 식을 알고 있느냐 문제예요. 평행사변형의 넓이 구하는 식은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에요. 그러니까 이 평행사변형 비스듬하게 돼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 구하지 하는데 이렇게 세워놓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직사각형이 되니까 넓이 구하는 게 굉장히 쉽죠. 그런 방향에서 오른쪽에 요 색칠된 부분의 넓이는 가로의 길이가 3x 플러스 5에서 2를 빼주면 되겠고요. 세로의 길이도 2x 플러스 3에서 2를 빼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넓이 S는 3x 플러스 5 마이너스 1, 2x 플러스 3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예요. 계산하면 3x 플러스 4 곱하기 2x 플러스 2가 돼서 전개하면 6x의 제곱 플러스 14x 플러스 8이 되는 겁니다. 자, 7번 다음과 같은 방법을 이용해서 32 곱하기 38을 계산하였답니다. 근데 계산 방법이 좀 독특하네요. 앞에 두 자릿수 a 곱하기 a 플러스 1로 계산하고요. 1위 자릿수는 그냥 곱해요. <clears throat> 한번 볼까요? 32 곱하기 38인데요. 3 곱하기 3 플러스 1 곱하기 그 다음에 이거 뭐죠? 100 더하기 곱하기 100이고요. 이게 이제 100의 자리라는 얘기가 되겠고, 그 다음에 2 곱하기 8이랍니다. 2 곱하기 8. 그러니까 1의 자리를 곱했네요. 그죠? 그러면 이 결과값이 1216이 된다는데 굉장히, 굉장히 독특한데요. 이 계산 방법은 12자리 숫자가 같고 1, 2자리 숫자의 합이 10인 경우, 특별한 경우에만 이게 성립한다는 얘기예요. 두 자리 자연수의 경우에 성립한다고 그랬을 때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설명하시오. 이게 왜 성립하는지, 왜 이렇게 계산이 되는지를 설명하라는 얘기 되겠죠. 자, 그러면 두 자릿수를 표현해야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일단 12자리 숫자 같고, 그러니까 11자리는 둘 다 10a가 되겠죠. 그 다음에 1, 2자리 숫자의 합이 10이라고 그랬으니까 숫자 하나는 ab, 즉 10a 플러스 b, 두 번째 수는 10b, 그러니까 ac, 10a 플러스 c라고 이렇게 쓴 다음에 조건이 있죠. 그러니까 1, 2자리 숫자의 합이 10이라고 그랬으니까 b 플러스 c 값은 10이 돼야 되겠죠. 자, 이걸 곱셈 공식으로 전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100a제곱 플러스 b 플러스 c 곱하기 10a 플러스 bc가 되겠죠. 이럴 때 bc 값이 10이라고 그랬으니까 대입하게 되면 100a의 제곱 플러스 10 곱하기 10a 플러스 bc, 즉 100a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앞에 항 100a의 제곱 플러스 100a와 공통으로 100a가 있잖아요. 묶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a 곱하기 a 플러스 1 곱하기 100이 되겠죠. 플러스 bc, bc는 그대로 있는 거야. 아, 이게 성립하는구나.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위의 조건이 성립함을 증명하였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